이 거지같은 세상에 <laughs> 버려지다니. 아니, 한국 생각하고 많이 담았거든요? 그, 근데
우리 앞에 십만 원.
아니, 금액이 많기는 했는데 이렇게 클 줄은 몰랐죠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아니, 어떻게 발 한 번 담가요? 말아요?
전 안 담글래요.
어, 나도 못하겠어요.
어.
<laughs> 다 아따 했다 돌아올 자신이 없어. <laughs> 존맛탱 먹어보겠습니다. 아니, 이거 칼 봐요. 무기예요, 무기.
진짜 나 무서워.
<laughs>
너무 맛있어? 제 표정이 찐이다.
Yes.
아, really good. I love it.
<laughs> 이 거지같은 세상에 <laughs> 버려지다니. 아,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요. 일단 그 스테이션에서 내려서 환승하는 거였는데 갑자기 무슨 그래프톤 스테이션에 내려가지고 기다리래요.
어.
그리고 무슨 우리가 일 등석으로 예- 예약을 했거든요. 퍼스트로. 근데 <laughs> 버스를 타래요. 그리고 지금 이 줄은 뭐를 위한 줄이며 <laughs> 왜 있는 줄인지는 모르겠고요. 어, 아무튼
우리 짐.
낭떠러지 세상에 버려지다니.
지혜 여기 십 킬로그램, 내 등에 십 킬로그램, 여기 사십오 킬로그램, 여기 이십팔 킬로그램. <laughs>
<laughs> 죽겠거든요. 살려주세요.
여덟 시 십 분에 도착했는데 지금 몇 시야? 열 시.
열 시요.
<laughs> 지금.
한 시간 오십 분 동안
그진 이제 두 시간 다 돼갑니다.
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. 누가 설명해 줄 사람. 아,
모르겠다. 여기 완전 시골, 시골 스테이션이에요.
네.
카메라 주인은 <laughs> 지금 힘, 방황 힘도 없고, 기분도 안 좋고.
당황 중. 밥도 못 먹었고요.
진짜.
퍼스트로 예약 십칠 불 더 냈거든요. 그 의미, 의미를 찾아서.
<laughs>
<laughs> 십칠 불의 의미를 찾아서.
니모를 찾아서. <laughs>
진짜로.
이럴 줄 알았으면 아까 맥도날드 가서 먹고 오지.
아니, 진짜로. 가방 맡겨놓고 배고파 뒤지겠네. 어, 아무튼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지금 저희 이거 타고 왔어요. 트레인 아니고.
소피아 짐이 너무 제일 무거워서 기사님이 소피아 짐 제일 큰 거라고 기억하고 있어. 늘
맞아, 내 얼굴 보자마자 그냥 <laughs> 기억하셨어.
내가 냅다 biggest one.